안녕하세요, 귀찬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제가 요즘 되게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에 대한 답변을 드리려고 해요. 바로 귀찬처럼 진하고 빼곡한 브러쉬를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어, 최근에 그런 질문 되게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귀찬님, 저는 프로크리에이트에서 귀찬님처럼 딱 브러쉬 설정을 하고 그림을 그려도 귀찬님같이 뭔가 진한 브러쉬가 안 나와요. 힘을 되게 막 줘도 되게 연하게 나와요. 이런 분들이 있으셨는데 어, 그런 분들이 처음에는 한두 분인 줄 알았는데 요새 들어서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한 방에 딱 정리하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쓰는 브러쉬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할게요. 저는 제 브러쉬 창을 보시면 이렇게 귀찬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브러쉬를 커스터마이징해서 쓰지만 기본적으로 이 브러쉬는 육 비 연필을 커스터마이징해서 쓴 브러쉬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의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어, 이 육 비 연필을 초기화해서 한번 똑같이 써볼게요. 우선 여러분하고 똑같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육 비 연필을 초기화하겠습니다. 여기 육 비 연필 브러쉬를 한 번 더 누르면 나오는 브러쉬 스튜디오가 있거든요. 여기에 왼쪽 하단에 이 브러쉬에 관하여에 들어가면 여기 모든 설정을 초기화할 수 있어요. 이걸 누르면 저도 여러분처럼 완전히 아무것도 커스터마이징 하지 않은 브러쉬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하고 한번 써볼까요? 기본적으로 이 브러쉬를 쓰면 이렇게, 어, 그냥 제가 쓰는 거하고 되게 비슷한 느낌으로 그려져요. 그렇죠? 근데 어떤 분들은 요것도 안 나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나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한 육 비 브러쉬인데 왜 저것도 안 나오지? 라고 하시는 분들은 첫째로 이게 오른쪽에 불투명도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게 그리면서 뭐 내 손가락이나 손바닥에 이렇게 잘못 인식이 돼서 이 불-, 불투명도가 밑으로 내려갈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밑에 보이시는 것처럼 되게 연하게 그려져요. 근데 이렇게 다시 올리고 나면요, 진하게 그려집니다. 근데 나는 이걸 진하게 했는데도 저렇게 흐리게 그려지는데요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여기 동작에 설정에 압력 및 다듬기로 가보세요. 여기로 가시면, 어, 여러분의 앱 압력 감도는 아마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이 상태로는 아무리 힘을 그려도 힘을 엄청나게 많이 주지 않는 이상 웬만큼 힘을 줘서는 그냥 되게 연하게 그려져요. 또 브러쉬의 굵기가 일정하지 않게 그려집니다. 그리고 이럴 때는, 어, 다시 동작의 설정, 압력 및 다듬기로 가서 이 그래프를 왼쪽 위로 당겨주세요. 그러고 나서 한번 선을 그어볼게요. 그러면 힘을 아주 아주 조금만 줘도 이렇게 진하고 일정하게 선이 그려집니다. 그럼 이게 얼마나 지금 제가 옆에 그려놓은 그림하고 느낌이 비슷한지 한번 비교해서 그려볼까요?
그럼 어떤가요? 비슷하긴 한데 약간 거친 느낌이죠? 뭐 이 정도도 괜찮은데 요것마저도 싫으신 분들은 좀 더 부드럽게 하는 설정이 있어요. 그건 어디서 설정하냐면요. 이것도 똑같이 해당 브러쉬의 브러쉬 스튜디오에 가서 여기 왼쪽 메뉴에서 그레인에 한번 가보세요. 여기에 가면 비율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를 최대화해서 그리면 이렇게 약간 거친 느낌으로 브러쉬가 그려져요. 근데 이 비율을 최소화시키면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옆에다가 딱 그려보면요. 보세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브러쉬랑 거의 비슷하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서 저랑 비슷한 브러쉬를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평소에 어떻게 브러쉬를 쓰는지 알려드려 봤는데요. 한 가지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다면, 전 기본적으로 굉장히 힘을 빼고 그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애플 펜슬을 쥐는 손의 강도도 약하고 또 액정에 닿는 힘도 약해요. 그래서 앱 압력을 최대로 해도 무방한데 어떤 분들은 되게 힘을 주고 그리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앱 압력 곡선을 적당히 어, 내리셔가지고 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그림 그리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